자, 컴투스 홀딩스의 크로매틱 소울입니다. 이거는 한국에서는 런칭이 안 됐고요. 이게 요즘 그 핫하다던, 그 play to earn 게임이다 보니까 한국은 불법이라서 한국과 중국 같은, NF 그 뭐냐 P2E, 런칭 불가 게임에서는 런칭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크로매틱 소울.
한국에서는 못합니다. 저는 지금 VPN을 지금 이게 써서 오스트레일리아로 가가지고 하고 있어요. <laughs> 해봅시다. 크로매틱 소울. 지금 VPN을 쓰다 보니까 조금 느려요. 아무래도 해외 서버를 접속하고 있어서 속도가 조금 늦습니다. 컴투스 홀딩스는 게임빌이 컴투스랑 합쳐서 만들어진 회사고요. 조금 로딩이 늦어요. 훈련병 선택, 나이트 드루이드
엄청난 마법이 생각났어.
메이지,
부름에 응하겠소.
나를 불렀나?
저 말인가요? 엄청난 마법이 생각났어.
메이지로 갑시다. 한글 안 돼요. A, B. 변경이 안 되지만 일단 대충 넣어요.
흥분되는걸?
어차피 한국 서버 없으니까 <laughs> 제가 오래 하진 않을 것 같고 그냥 어떤 게임인지만 볼 거예요. AFK 아레나랑 <clears throat> 비슷한 느낌의 방치형 게임이에요. 크로매틱 소울이라고 예전에 런칭을 했었는데 play to earn만 해서 재런칭했다, 약간 요런 얘기가 있어요. 고블린이야. 모험을 계속 해보자. 애니메이션 위주의 게임이고요. 파티, 탱커, 딜러, 그리고 힐러, 원딜.
제가 치유해 드릴게요. 딱히 컨트롤 요소는 없네요.
신참 모험가 제군들, 최근 로한 근교에
론칭 기념 미션 이벤트, 공지사항이 있고, 어우, 야, 한글을 지원을 해주네. 아무래도 한국에서 만든 거라서 한국 사람이 VPN 쓸 줄 알고 <laughs> 한글을 지원을 해줬네요.
를 갖고 있다는 걸 알고 있겠지?
국내 런칭을 안 했지만, 한국 시장을 아예 빼놓진 않았네요.
그래서 이 나라 갑작스러
그걸 그럼 로한의 군대는 뭐라는데?
야, 더빙까지 다 돼 있어. 이거 개발할 때쯤이면은 Play to Earn을 염두를 안 했을 수도 있고,
그 이유가 아무래도 뭐 그래서 그쪽
오스카리.
아니면은
지금 다시 없을 악상이 떠올라서 곡을 쓰려던 참이다.
한국에서도 Play to Earn이 해지가 될 거다. 그러니까 규제가 완화될 거라 생각해서 이렇게 다 더빙도 하고 만들었는데 아직도 규제
불가피한 것 그래 내 나의.
이번 임무는 정말 중요하니까 잘 부탁할게.
중이죠. 오, 인기가 많아요. 니디어 DPS. 뭔가 채팅이 좀 많아요. 외국분들이 열심히 하나봐요. 보스에 도전해봐. VPN을 써야 되니까 느려요. 한국은 P2E 게임이 런칭이 안 되죠. <laughs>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버는 거를 허락하지 않겠다. 그런, 게임으로 돈 벌지 마라. 그런 뜻은 아니고, 어쨌든 게임에서 형성된 재화를 현거래로 하는 그런 정도의 현금성, 환급, 환금, 뭐라고 해야 되나? 게임 내 재화를 현금으로 하는 그거를 다 반대합니다. 그래서 풀릴 것 같긴 한데, 풀릴 것 같긴 한데 언제 풀릴지 모르겠어요. <laughs> 맞아요. 코인류 게임을, 약간 게임을 해서 채굴을 해서 그거를 현금화하는 거를 법안으로 막고 있죠. 약간 좀 너무한 것 같아요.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즘 세계적인 대세가 pay to earn 게임인데 한국은 그 대세에서 지금 많이 늦어지고 있죠. 메타버스니 NFT니 pay to earn이니 요게 게임 메타인데 지금 이것도 그 play to earn 게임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런칭이 안 되고 어떤 구조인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게임 내 재화를 채굴하는 형태가 되겠죠. 그 채굴 요소가 미르포에서는 흑철이었는데 여기도 뭔가 비슷한 뭔가가 있겠죠.
아, 배고파. 뭐라도 먹을까?
게임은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방치형 게임 중에 그래픽 모션도 부드럽고 튜토리얼도 되게 친절하고 그래픽 UI도 되게 깔끔해요. 그리고 이거 하면서 돈도 벌 수 있죠. 물론 한국에선 안 돼요. <laughs> 인기 많겠는데? 이게 엊그제 런칭했거든요. 사람들 많이 하네. 진짜 많이 하네. 맹독고리 만티코어. 나는 23채널이에요?
아, 배고파. 뭐라도 먹을까?
장비, 확률 정보, 영웅 장비는 3.3%. 영웅 희귀 고급 상관없이 그냥 3.3%네.
우편함. 오, 모두 받기. 뭔가 많이 줍니다. 임무, 업적, 도감, 출석. 야, 되게 한국 런칭을 고려해서 만들었어요. 게임도 괜찮은 것 같고 느낌도 좋은데 컨텐츠도 되게 많은 것 같고, 근데 이거 한국에 P2E가 안 돼가지고 <laughs> 여러분들은 아마 못 해보거나 아니면 되게 어려운 경로를 통해서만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저도 설치하는데 애먹었어요. 이거 좀 풀어주지. 어쨌든 강화를 할 수가 있네요.
쇼핑부터 하자고.
성물.
새로운 마법을 배워볼까?
초보의 어쩌구를 얻었습니다. 아직 재화의 가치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뭐 그 신의 탑이랑 AFK 아레나랑 비슷해요. 그냥 방치하다가 보스를 잡다가, 방치하다가 일반 몹 잡다가 보스 나오면 보스 잡고, 그냥 방치형 게임이네. <laughs> UI 좋은 방치형 게임이에요. 속성. 요거는 백야극광이랑 똑같아요. 다 비슷비슷하죠?
용돈벌이 되면 회사 접을 사람 생김. 그 정도는 아닐 거예요. 되게 소소하게 벌 겁니다. 요즘 코인들 가격이 다 떨어져가지고 벌어도 소소하게 벌 거고, 대신 그 재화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기 동남아 쪽 분들은 목숨 걸고 하시죠. 그분들은 상대적으로 코인으로 버는 돈이 더 많을 수 있으니까, 미르가 막 동남아에서 브라질에서 인기가 폭발한 것처럼 상대적으로 좀 그 현금의 그 환율이 낮은 국가들이 이런 게임을 열심히 하죠. 좋아지겠죠?
쇼핑부터 하자고. 쇼핑부터 하자고.
무난한 방치형 게임입니다. 요런 게임. 요거의 가치는 뭘까?
<laughs> 아이, 코인 채굴하는 원리가 비슷비슷하죠. NFT나 뭐, 아니 뭐냐, P2E나 뭐 그래픽카드 녹여가지고 채굴 하는 거나 게임 돌려가지고 채굴 하는 거나 뭐 원리는 비슷해요. 약간 파티 컨텐츠가 있나봐요. 이거는 방치형이니까 지금은 개인 컨텐츠 하는데 보니까 탱커를 찾아요, 메이지를 찾아요, 600K 이상의 스펙을 가진 메이지를 찾아요, need healer 찾아요, 450K입니다. 나는 항상 선물을 보낼 거다. 친추해줘.
이걸로 몬스터 헤일의 뭐 어째서 이런 아무래도 <laughs> 난 이 그러니까 그리고 결 이 어째.
그래도 이걸로 뭐, 좀 더. 그래, 도 오스칼이 노래로 만들지 않고는 못 배길 만한 활약을.
말만 해. 내가 도와줄게.
인스턴트 던전.
우리 말고 다른 모험가도 있겠지?
만티코어 우두머리. 여기 인던 같이 가는 파티를 구하나봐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힐러 찾아요, 딜러 찾아요 하네.
잘 만들었네요.
내일 모두 받겠지?
네, 방치형 게임 중에도 괜찮아요. 이런 게 한국에 빨리 도입돼야 되는데
우리 말고 다른 모험가도 있겠지?
한국에서도 인기 많겠다.
여행은 늘 두근두근해.
길드는 업데이트 준비 중이고요. 아직 런칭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고고학 연구소, 화염가죽 트롤. <laughs> 파티 엄청 많이 구하네. 중국 사람 <laughs> 파티원을 모집할 수 있어요. 자, 튜토리얼을 마쳤고요. 근데 레벨이 낮아서 지금 아무나 맞아도 되는 건가? 타임라인을 보고 스킬을 이렇게 막 배치해야 돼요. 되게 나름 컨트롤 요소가 있네요.
아, 배고파. 뭐라도 먹을까?
그냥 약간 파견이랑 연구 그런 느낌이고요.
마음에 드는 게 있는지 천천히 둘러보세요. 탁월하신 선택입니다.
전설 스킬.
말만 해. 내가 도와줄게.
전반적으로 다 살펴본 것 같고 시스템이 그렇게 복잡하진 않네요.
아, 배고파. 뭐라도 먹을까?
<laughs> 그리고 play to earn 게임이다 보니까 외국분들이 인기가 많아요. 채팅도 활발하고 한국 게임사 게임들이 세계에서 잘 됐으면 좋겠네요.
이게 성물이구나. 저 크루사이더 항마 한 13,000 정도까지 올렸죠. 이제 던파는 잘 안하지만. 자, 일단은 오늘 크로매틱 소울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게임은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